네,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사일, 네, 화요일. 오늘은 주인공 이차전지네요. 에코프로 그룹주가 네, 육 퍼센트 팔 퍼센트대 네, 급등했고, 오늘 제약바이오 네, 중소형주 쪽은 조금 뭐 안 좋았습니다. 약보합 정도. 또 유한양행이 또 최고가 또 경신했고요. 오 퍼센트대 상승. 셀트리온, 네, 다행히 네, 동시호가에서 조금 더 올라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백 원 올라서 이십만 오천오백 원. 그나마 조금 빨간불로 마무리되었고요. 빨간불에다가 양봉, 네, 제약은 좀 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제 일단 미증시는 뭐 특별한 부분이 없었습니다. 모두 일단 빨간불이 나왔지만 조금 뭐 쉬어가는 다우가 영 점 일오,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일사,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이팔 퍼센트대에 해당되는 상황이었고요. 일단 이제 반도체 쪽은 내일이죠. 마이크론 실적 발표, 요거 일단은 이슈 봐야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국내 시장의 주인공 섹터는 네, 이차전지 쪽 부분이었고요. 그에 따라서 코스피가 일 점 일사, 네, 코스닥이 일 점 육 퍼센트대에서 네, 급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오늘 밸류업 지표가 발표가 되었죠. 셀트리온이 들어갔습니다. 네, 다행히 들어갔고요. 물론 이제 수급적으로는 이제 당연히 긍정적이겠죠. 네, 하지만 일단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네, 일단은 아직 이제 십일월 달쯤에 이티에프가 네, 상장이 되는 상황이니까요. 대략 한 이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일단 심리적으로, 네, 심리적으로 뭐 상당히 네, 긍정적이다라고 네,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오늘 금투세, 네, 토론회가 열렸죠. 뭐 제가 잠깐 봤는데요. 뭐 엉망진창이더라고요. 네, 아무튼 셀트리온만, 예, 셀트리온만 잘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시장은 코스피, 네, 코스닥 모두 일 퍼센트대에서 네, 급등으로 해서 마무리되었고, 현재 미 선물 삼 대 지수, 나스닥 선물 영 점 이팔 퍼센트대 해서 모두 빨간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네, 금투세 토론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행이냐 유예 쪽이냐에 해당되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까지는 네, 유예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이 있다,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행이냐 유예냐 시장의 관심이 그 결과에 쏠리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 분위기는 어떤가요? 전반적인 분위기 유예 쪽으로 무게가 실리는 모습이다라고 하는데, 여하튼 뭐 최근에 또 민주당에서는 그죠, 또 입법도 했고 또 보완 후 시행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 빨리 해소가 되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오늘 토론회에서 참 황당하기 거지가 없습니다. 금투세 유예해, 유예해야 된다, 유예된다고 하니까 반대쪽에서 그러면 인버스 투자하라 해라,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인버스에 투자해라. 네, 금투세 토론회 발언에 개미들 황당, 인버스, 네, 주가 하락에 베팅을 하는 부분이죠. 이게 그저 국회의원으로서 할 이야기인지 참, 네, 유예 측이 상법 개정과 증시 부양이 우선이다 라고 주장한 반면 시행 측은 법 개정 여부를 따지지 말고 즉시 시행해야 된다. 토론회 중 시행 측이 증시가 빠질 것 같으면 인버스에 투자하면 된다 발언하면서 투자자 커뮤니티에 입방아가 올라내렸다라고 합니다. 여하튼 빨리 요게 해소가 되어야 되는 사항이고, 밸류업 지표, 네, 셀트리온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 나온 보도자료 한국거래소 코리아 밸류업 지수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질적인 이티에프 상장은 십일월 달입니다. 십일월 달 부분이라서 한 이 개월 정도 남아있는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중 지수 선물 및 이티에프 상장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네, 셀트리온이 들어가 있습니다. 헬스케어 쪽 일단은 셀트리온, 한미약품, 클래시스, 케어젠, 메디톡스, 덴티움, 종근당, 파마리서치, 씨젠, 중외제약, 동국제약, 알엔씨바이오 등이 들어갔습니다. 삼바는 안 들어갔네요. 요 삼바를 보면 그죠? 배당도 안 했고, 네, 배당도 안 했던 부분이었고, 그리고 조금 뭐죠? 그 갑자기 네, 뭐죠? 그 유동 주식수가 또 상당히 작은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하튼 네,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이 들어갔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되 그냥 수급적으로는 당연히 네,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 요 정도만 일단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조 아일리아 시밀러 허가 가속도, 남은 건 특허 이슈다. 제일 중요하죠. 특허 이슈. 현재까지 내 특허 분쟁 계속 내 휩쓸리, 휩싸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죠? 국내 기업들 해외에서 허가 획득 신청해서 미국은 특허 소송 결과 따라 진출이 가능하다. 연매출 십이조 원 상당의 안과질환 치료제 아일리아 시장 공략에 나온 국내 바이오 기업의 해외 허가 획득의 속도가 붙었다. 대표적으로 뭐 삼바, 네, 그리고 뭐 셀트리온 부분이고요. 셀트리온은 지난해 미국, 캐나다, 유럽 등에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아이덴젤트의 품목허가 신청을 완료했다. 현재 허가 절차가 진행 중이다. 국내에서는 올해 오월 품목허가를 받아 시장에 출시가 되었던 부분이었고, 이제 유럽 쪽은 네, 뭐 내년 오월 이후나 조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 물질 특허가 만료가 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후에 판매 가능할 것이다. 미국 쪽은 일단은 특허, 특허 부분이고요. 피노바이오, 셀트리온과 ADC 플랫폼 계약 첫 milestone을 수령했다라고 하네요. Milestone 수령했다라는 부분은 그죠. 뭐 계약 조건에 일단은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는 사항이죠. 항체 약물 접합제 전문 바이오텍 피노바이오 파트너사인 셀트리온의 ADC 플랫폼 기술 실시 옵션 행사에 따라 milestone을 수령할 예정이다라고 이십사 일 밝혔다. 양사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체결한 총 일조 칠천억 규모의 ADC 플랫폼 기술 실시 계약의 첫 milestone이다라고 합니다. Milestone을 수령했다라는 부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획대로 뭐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보도자료, 셀트리온 육성 국내 스타트업, 네, 일본 케이엘에스에이피, 네, 우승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하네요. 나름 뭐 우수 기업으로, 네, 인정을, 인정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오픈 이노베이션 통한 동반 성장 가속도, 네, 셀트리온 육성 기업 엔테로바이옴 국내사 최초 일본의 케이엘에스에이피 우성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한국 스타트업의 글로벌 네트워킹 확대 지원, 바이오 생태계 조성 앞장, 우수 스타트업 발굴 꾸준히 진행하고 기술 협력 통해서 동반 성장 가치를 실현하겠다. 셀트리온, 네, 자사가 육성하는 국내 스타트업 엔테로바이옴이 일본 간사이 라이프사이언스 엑셀러레이트 프로그램 우선 기업의 최종 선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이번 케이엘에스에이피 이천이십사에서 국내 스타트업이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것은 적극적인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 경쟁력을 제고하고 새로운 협력 기회를 창출한 것의 성과라며 향후에도 국내외 유망 스타트업과 협력을 강화하고 파이프라인 및 기술 도입 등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 만들어 나가겠다. 셀트리온 삼 분기 실적 반등 기대감, 네, 짐펜트라 중요성 커집니다. 그죠? 이 중요성이 커지는데 지금 계획 대비해서 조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현재 미국에서 방송이 되고 광고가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조금 네, 깜깜 무소식입니다. 원래 팔월 달부터 하겠다고 했던 부분이 구월 달로 미뤄졌는데 오늘 구월 이십사일 아직까지 하여튼 조금 더 봐야 될 듯 한데요. 합병 여파 해소, 짐펜트라 미국 성과 향후 실적 핵심 도약. 셀트리온이 올 삼 분기 실적 반등에 성공할 전망이다. 지난해 말 시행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여파가 해소된 모습이다. 실적 개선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셀트리온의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짐펜트라의 성과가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삼 분기 컨센서스 매출 구천삼백억, 영업이익 이천이백억 대부분이고요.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팔 점 팔 퍼센트 네, 증가, 영업이익은 조금 주는 부분, 뭐 이거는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셀트리온의 영업이익 반등 전망이 나온 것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 후 일시적으로 악화한 회계상 수치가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 여하튼 짐펜트라, 짐펜트라가 중요한 사항입니다. 삼성증권, 셀트리온의 기존 바이오시밀러와 향후 발매 예정인 신제품의 안정적 성장만으로 현재 기업 가치에서 추가적인 upside를 기대하기는 다소 어렵다. 네. 추가 upside? 매출이 늘어나는데 그죠? 네, 향후 발매 예정, 후속 파이프라인이 일단 다섯 개인데 짐펜트라 성장이 향후 기업가치 상승에 중요할 것이다. 그러면서 짐펜트라가 삼 대 피비엠에 모두 등재된 만큼 잘 팔릴 수 있는 근거는 마련된 상황이다. 짐펜트라 처방 방향성에 대해서는 최소 이 개 분기를 지켜본 후 판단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삼 분기 때 잘 나와야 되는데, 그죠? 이 분기 때 이십이억.
아무튼 이번에 한 이천오백억인가요? 이천오백억 이상 나오려면 네, 하여튼 삼 분기에는 최소 천억 이상 나와야 되고 사 분기 때 천오백억 이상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요거 짐펜트라, 짐펜트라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일 점 일 퍼센트 네, 상승, 뭐 이차전지 이천육백삼십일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네, 일 점 육이 네, 급등 칠백육십칠, 마찬가지 양봉, 에코프로 그룹주 이차전지가 좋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시아 증시 네, 중국이 사 퍼센트, 홍콩 오 퍼센트대 급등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 일단 지준율 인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네, 장 후반으로 갈수록 또 시장이 좋게 또 상승해서 마무리되었던 부분이었고요. 지금 현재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급등, 일본, 대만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환율 약보합, 유가 혼조세, 수급 여전히 외인들은 팝니다. 삼천육백억. 코스피 쪽으로는 기관만 샀고요. 오천칠백억, 코스닥 쪽은 외인 구백억, 네, 기관 육백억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이겠죠. 예탁금 오십조 팔천억, 신용융자 십칠조 원대로 다시 올라왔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삼성전자, 네, 그래도 빨간불이네요. 엘지엔솔 오늘 이차전지 사 퍼센트대, 삼바는 약보합, 네, 셀트리온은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네, 알테오젠 강보합, 에코프로 비엠 육 퍼센트, 에코프로 팔 퍼센트대 급등, HLB 보합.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 쪽이 네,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엔터주도 뭐 제이와이피가 칠 퍼센트, 뭐 하이브도 조금 이, 삼 퍼센트대 올라갔는데요. 전체적으로 아무튼 네, 중국 영향, 중국의 지준율 인하 영향, 이게 조금 큰 듯 합니다. 코스피 의약품 영 점 이구 강보합에다 코스닥 제약 영 점 사칠 퍼센트대 약보합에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다행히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이십만 오천오백 원, 네, 거래량 사십칠만 주에 오십육 퍼센트대 오늘은 좀 쉬어갑니다. 어제는 조금 윗꼬리가 길게 달렸고, 그죠? 양봉. 오늘은 밑꼬리가 길게 달린 음봉. 하지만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요 추세선 상단 부분 잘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네, 잘 지지를 하고 있고, 시가가 이십만 오천오백 원, 네, 고가가 이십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저가 딱 이십만 원 지켜졌습니다. 이십만 원대 깨지지 않았고, 신한증권 네, 조금 순매수했네요. 구천삼백 주가량 순매수. 제이피모건 조금 팔았고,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제는 윗꼬리가 달린 양봉, 네, 오늘은 밑꼬리가 길게 달린 음봉, 네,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수급 마찬가지 좋았고요. 외인 칠천육백 주, 네, 기관 이만 육천 주, 뭐 기관들은 계속 담아가고 있고 외인들도 매수하는 날이 훨씬 더 많습니다. 금융투자만 샀고 보험투신, 사모펀드, 은행 팔았고 뭐 연기금은 큰 의미는 없고요.
제약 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팔만 팔천 주에 사십팔 퍼센트대, 시가가 보합 칠만 칠백 원, 고가가 칠만 천 원, 저가가 육만 구천오백 원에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대, 칠만 원대가 잠깐 깨졌고, 도지형 음봉, 네, 마찬가지 밑꼬리가 조금 달렸고, 그죠? 여하튼 제약보다는 셀트리온입니다. 네, 기간만 매수해서 마무리되었고, 제약 보시는 분들은 일단은 내년 이후에 합병 이슈, 합병에 대한 언급이 나올 때, 네, 그때, 그때를 보셔야 될 듯 합니다. HLB 제약, 네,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아무튼 요 이만 구천칠백 원 라인대 요거 돌파 여부. 여하튼 이게 또 그죠? 올해 나올지 내년에 승인 나올지 요것도 결과에 따라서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의 부분에 따라서 또 변동성 조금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홉 시 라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